이게 가방은 말이죠. 예.
가방 뭐야, 이거는?
아, 이거요? 아, 이거요?
가방이 뭐야?
아, 이거, 이게 제가 10년 전에, 예, 이게 저기 유럽 배낭여행을 제가 나이 들어서 처음 갔어요.
응. 응. 의미 있는 가방이야? 무슨 가방인데?
돈 모으고 제가 남대문 시장 가가지고 제가 직접 산 가방이에요. 10년 전에.
어머!
그래가지고 이 가방으로 뭐 지리산, 설악산 뭐 다 올라갔고요.
혼자 갔어?
혼자 갔어요. 혼자 한 달 반. 네. 많은 친구들을 만났어요. 이태리 우즈베 뭐 이거 알아들을 수가 없어요. Buongiorno, 바르테토, 민타테토, 레몬테토. 그럼 뭐, 아, 조금 기다리고, wait, buongiorno, 민타테토, 레포레, 안타르닌톤테. 막 이러면 이제 그때
여분에 좀 안 살았어. <laughs> 생각보다.
그때
여분에 좀 안 살았어. <laughs> 생각보다.
맞아요.
그지?
언어가 그쪽으로 잘못 집어서 스페인어로 할 걸. 아, 괜히 이태리어로 해가지고.
아, 스페인 잘하는 스페인.
아, 스페인은.
Español.
이짱 가스로,
드라모나 드라이티오
니 잘랐어,
그라몬 드라타 그라모보자.
말했어,
빨리 사진 받고 가자.
니 뭐라겠어, 니 지금 뭐라카노?
사진 그만하고 사진 받고 가자. 우리 집 찾을 게 많아.
잠깐 불량 만들려고 two shot 만들고 있어.
분량 지금 30분이야.
Two shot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어. 요거 살려가지고 가야 돼. 찜찜했어.
Vamos, vamos.
이거
잠깐만, 잠깐만. 그 가방 뭐야, 이거는?
아, 요거요.
이거, 뭐, 의미 있는 가방인데.
살려야 돼.
이게 바로 기타입니다.
어렵다.
어?
아. 어?
예.
만돌린? 아, 이게 뭐 무슨 기타야?
예, 제가 진짜 좋아하는 친구가 선물한
아, 두 사람이 라이벌이네, 묘하게. 진짜다, 진짜, 와.
뭐 이런 식의.
너무 좋다.
예.
바로 되는데 받고, 스타일도 모르고?
에?
바로 돼, 그냥?
뭐가 돼요?
이건 네가 쓰는 기타가 아니잖아.
제가 제일
용화 근데.
잠깐만요. 이게 제가 아니 이게 공연에서 제가 2달간 연습했던 부분이거든요.
예.
아, 진짜 그걸 한 번에 하시면은 야, 제가 뭐가 됩니까? 이게 손님 생각도 해주셔야죠.
아.
그래서 기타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아, 근데 기타 되게 귀엽다. 사진.
자, 이 너 집이다, 이거.